이제 제 나이 때 경찰대가 유행했는데 사실 저는 그때도 한창 유행할 때, 경찰대가 한창 유행할 때 그때 이미 하락세가 올 거라는 것을 제가 예, 예견을 하고 경, 제가 경찰대를 뭐 몇 번 북, 어, 사실 어떻게 보면은 경찰대를 어, 표, 포기했다 해야 되나요? 경찰대를 그냥 배제했어요. 나중에는 경찰대 안 가기로 마음 먹었거든요. 사실 경찰대가 그 사람들이 좋다면은 그게 고점 판독기야. 그래서 제가 그냥 안 갔었어요, 경찰대를. 최종적으로 경찰대 안 가기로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를 뭐 제 선택에 동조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지금 다 잘 됐어요. 근데 경찰대 가신 분도 계시거든요. 경찰대가 이제 가장 큰 타격은 타격은 이제 어 하향 평준화가 돼버렸죠. 경찰 자체가 하향 평준화. 당연히 검경 독립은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게 말 되겠어? 검찰은 삼 급 공무원이 삼 급 공무원 대우, 대우가 삼 급 공무원이야. 장난해. 경, 경, 경찰대는 아무리 좋다는데 이제 경찰대 출신 검사하면 모를까. 그리고 형사사건이 좀 피곤해요. 형사사건 자체가 피곤한데 모를까. 경찰은 대우, 대, 나와봤자, 나와봤자도 아니고 좋긴 해요. 한 사실상 오 급이라 봐야 되는데 뭐 사실, 사실상 오 급 취급이라 봐야 되는데 어디서? 경찰 내에서만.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. 검찰이랑 하늘과 땅 차이고 하향 평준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뭐든지 한국에서 한국에서 고급 집단이라고 하면은 밑에 라인이 안 털려야 돼. 경찰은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. 여기도 지금 경찰대학 후에 하시는 경찰 간부들 제 나이 또래인 것 같아요. 딱 봐도 제 나이 또래네. 문제가 뭐냐면 순경 분들이 솔직히 뒷발목 잡고 있는 거 맞아. 좋은 순경분들도 많죠. 나쁜 순경분들이 경찰 간부 이미지까지 그냥 하는 땅바닥으로 때려 박는데 일조하고 계시고 순경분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야. 서로서로 그냥 치고받고 싸우면 안, 안 싸우면 다행이에요. 경찰대 가봤자 솔직히 가성비 별로 안 좋지. 가성비 안 좋음. 아니 좋음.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. 뭐든지 경찰대가 솔직히 최고 엘리트 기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. 그래봤자 뭐해. 다 이제 다 도망가는데 어디로? 고려대, 서울대, 뭐 연세대, 로스쿨로 도망가거나 아니면 대학원으로 도망가거나 아니면 그 뭐냐 직장인으로 다시 도망가는데 탈경, 탈경. 근데 그때도 그때 경찰대가 고봐 기회가 있었는데도 못 잡는다니까. 이게 바로 무서움이에요. 무서움. 뭐 무서움? 클래스. 클래스의 무서움인 게 경찰대가 기회가 왔었어. 실제로 뭐냐 서울대 갈 애들이 경찰대 엄청나게 갔어요.
그런데 기호도 못 잡잖아. 줘도 줘도 못 잡아요. 이게 경찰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도 평생 중소기업 평생 중소기업. 아 그러니까 중소기업 중에 될 될 될 사람 될 기업들은 금방 또 중기업까지 치어나가고 중견 대기업까지 금방 치고 나가요. 그러니까 사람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아니면은 사람 내부에서 중소기업 내부에서도 자리를 굉장히 빨리 잡는단 말이야. 안 될 사람은 진짜 끝까지 안 돼. 이게 진짜 놀랍다니까. 그러니까 경찰대학은 안 될 대학이었던 거죠. 안타깝지만 현실이 그러니까.